반갑습니다. 칠한 신생이고요. 7가위로 삼행시를 해주셨거든요. 평가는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7가위로 삼행시를 해볼게요. 7. 7가위는요. 가. 가장 칠한 사람은 접니다. 2. 이거 여러분 닮았는데요. 최근 들어서 라이벌을 시작했는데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누르셨나요? 오케이, 누르셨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렛츠. 이거 진짜 여러분 닮았는데요? 아니 준이 또 너야? <laughs> 아니 3일 연속 준 뭐야? 오늘 뭔지 궁금해? 그냥 평범해. <laughs> 준이 잡는 날 그냥 평범해. 아, 유튜브 댓글에 그런 거 있었는데, 그 얼음총으로 얼린 다음에 전기톱으로 때려주세요 라는 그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프리즈 레이로 얼린 다음에 전기톱으로 잡아달라는 거지 여러분들? 오케이, 알았어. 바로 갈게. 뭐죠? 자, 여기서 일단 얼리고, 아, 나까지 올렸다. 아, 우리 준이가 무빙을 잘하네. 다 제가 못 맞춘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자, 여기서 얼리고 <laughs> 카라보라이엽. 아니 그 유튜브 댓글로 이거 추천하신 분 누구예요? 예. 아주 나이스! 신기한 거 보여드림? 보여드림. 바로 얼음 얼리고 갈갈갈갈갈갈갈. 오, 좋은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니, 아, 안돼. <laughs> 잠시만요. 아 진짜 내 기술 뺏어가는 거 아님. 내가 이긴다. 예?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저씨. 그럼 내가 이겨. 이겨! 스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저씨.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 야래 야래. 잠시만요. 자, 일단 전기톱 충전할게요. 아, 전기톱 좀 충전하는데 오래 걸리네. 가열이 오래 걸려. 끝! 이게 바로 금지된 기술 얼음땡. 아니 저 양반 전기톱 잘 쓰는데? 이렇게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니 너무 잠시만. <laughs> 아니, 잠시만요. 이거 맞아요?
취해도 난 이겨! <laughs> 난 이겨. 난 이길 거예요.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사실 총 쏘는 게임이었습니다. 전기톱 완전 좋잖아. 르끼 삐끼 하잖아. 자, 그럼 호박을 갈면 호박즙. 아, 물론 총으로 갈아야죠. 예. 아니, 누가 왜 전기톱으로 간다 그랬어요? 일로 오세요. 얼음! 저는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아, 우, 내가 못 이기면 노잼. 지금이다! 얼음! 갈아 만드는 호박즙. 호박즙 let's go. <laughs> 호박즙 야미. 갈갈이세요? 네. 제발! 아, 안 맞아도 난 갈아 마셔. 아니, 데미지 너무 좋은데? 갈아 먹는 호박. 호박즙 야미. 호박즙 주문은 김신생에게 하세요. 최저가입니다. 갈아 만드는 호박즙. Made in 7 신생. 갈아버렸네? 전기톱 썼다고 신고요? 응, 나는 혼인신고. 아, 참고로 오늘 전기톱 컨텐츠 아니에요. 오해하시는 분들 있겠다, 여러분들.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유튜브 댓글로 아 이거 해주세요 해가지고 한 거지 절대로 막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시죠? 뭐 유튜브 댓글로 막 아 김신생님 왜 컨텐츠 안 이어가서 막 이러시면은 저는 진짜 곤란해요. 저는 하고 싶은 건 합니다. 예, 하고 싶은 거 하는 남자 김신생. 바로 레이저 총 let's go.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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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레레레레레 도레미파솔라시레. 절대 음감 이상입니다. 절대 음감, 이 음감 가지고 나는 음악 선생님 했어야 돼. 예, 여러분들의 음악을 책임지는 대한민국의 미래 기호 1번 음악 선생님 신생입니다. 아, 음악 선생님. 음악 선생 차기 후보자 김신생입니다. 많은 아, name 왜 이래 이거 말하면서 하니까 힘드네. 님, 레이저가 왜 레이저인지 아셈? 모르시죠? 나도 모름 키키. <laughs> 채팅러시 했기 때문에 저도 양심상 4번 죽겠습니다. 신생 죽였다. <laughs> 귀엽다 그냥. 이제 게임 시작입니다. 근데 상대방 활인데? 이거 질 수도 있긴 해. 아니 잠시만요. 방패 vs 무한총알인데 감당 가능? 1분 동안 막을 수 있어?
아니 이거 판정 뚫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에? You out! 얼른 그만 도전하세요 이제. 어?
마지막, 마지막.
뭘 마지막이에요.
아, 칠신님 들어오시죠.
아 진짜 오늘은 쉬자 울릉님.
아, 안 된대. 아.
에?
아, 나 아니.
납치됐고 쓰고. <laughs> 아니 이거는 좀 양심 없는 듀오 아니에요? 금지된 기술 쓰죠. 아까 배웠잖아. 가자! 하나 둘 셋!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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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거의 뭐 얼음 빼면 시체네 진짜로. 체력 1이어도 나는 이겨. 바로 간다. 보여드릴게요. 체력 1로 이기는 거. 응? 바로 이겨 나는. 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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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어, 위에. 너 먼저 해, 먼저. 가자 가자. 아 내가 혼자 할게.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laughs> 우리 그냥 한 명한테 혼남. 이거 맞아요? 우리 다음 판 이겨. 전기톱을 먼저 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아니 잠시만요. 갈았어. 일단 됐어. 가자. 다음 누구야? 하나 둘 셋. 짜이! 이거지. 최고 팀워크. 오, 뒤에 뒤에 뒤에. <laughs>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역시 게임을 좀 해본 사람이라 센스가 좀 있다. 역시 잘하는 사람은 좀 뭔가 달라. 저처럼 약간 센스, 위트 넘치잖아요? 아! 좀 친해요. 우리 팀 좋네. 훗이요? 훗? 홋카이도? 꿀잼. 저 라스 님 호박 갈아 마시죠. 제가 탱커합니다. 어딨어 호박? 호박 찾습니다. 호박 좀 만드실. 예? <laughs> 예?
일로와, 일로. 안돼! 안돼! 이거는 이겨야 돼. 그렇지. 됐어. 이겼어. 에? 어? 예? 어? 예? 네? 야, 예. 이겼어요. 이겼어요. 아, 팀워크 좋은데? 잘하네. 괜히 309년생이 아니에요. 잘하네. 에? 39 21. 무슨 소리예요? 21 듣고 고개 끄덕끄덕 거리시는 여러분들 아니죠. 정답은 바로 20입니다. 전전전전전전전 전대용 전전전전전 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 전기톱인데용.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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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laughs> 좋았어, 좋았어. 딱 한 명 어그로 끌면은 나는 뒤에서 총 쏴. 영이야. 아. 아! 봉인된 아이템을 풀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김신생이 좋아하는 minigun 게임. Let's go, let's go. 좋아요. Minigun, minigun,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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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 쇼티 진짜 과학이다. 어? <laughs> 아니, 머리 두 번 맞았다고 그렇게 죽는 거는 조금 아니긴 해요. <laughs> 안 되겠다. 그럼 끝내겠습니다. 진짜 계속 봐주니까 이건 안 되겠어. 이거 그냥 무력으로 행세해야겠어. 응? 실력으로 커버해야 돼. 방패는 조금 선넘. <laughs> 저 방패는 조금 맞추질 못하니, 맞추질 못하니, 맞추질 못하니 왜 나만 보니? 근데 아니 <laughs> 뒤에 뚫리는데 <laughs> 왜 나만 보는 거야? 겨우 이겼네 진짜. 뭐라고요? 칠하지 않다고요? 이 전기도 들고 있는 거 보세요. 얼마나 칠해요. I'm chill guy. 아니 월동님 그만 도전하시라고요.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예.
월동님 맵 편하게 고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진짜 엄청난 기술을 배워왔어요. 보실래요?
한번 보여주시죠.
오케이, 가시죠. 갑니다, 월동님.
예.
아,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오지 마시고.
아니 잠시만요. 어?
제가 깨죠?
아니 재미가 없어요, 올동님.
재미있는데.
딸기 재미요?
딸기잼은 냉장고에 있고.
아, 재미없어요. 진짜 그 드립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올동님. 어떻게 저의 개그보다 재미가 없었을 갈아버려.
아, 그건 좀, 아! 와보세요. 아, 이건.
네, 네, 네,
이건 좀. 이건, 아, 저거!
네, 이상입니다. 숭.
아, 이렇게 하시면 와보시죠.
예?
아, 아, 자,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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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갈아 만드는 배.
아, 아,
다이!
아이, 아이, 이거다 봐.
이렇게 올려 올려.
아,
갈아버리기. 올동님 let's go!
아, 님, 아니, 님아, 한 번만, 한 번만.
Let's go! Let's go!
아, 님.
제가 뭐 소리 잘못 듣고 있나? 여보세요?
아니, 잘 듣고 있으세요?
여보세요?
예?
저 여기 있어요.
예.
어, 깜짝이야. 어. 아니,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어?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잡아. 아니, 이거.
도망쳐, 런 해야지.
한번 빨리 오세요.
네.
아, 잠깐만. 님, 님. 오지 마시고.
아, 아쉽다. 정말 아깝다, 이거는.
오.
아, 나 진짜 이거 결계냐? <laughs> 왜 안 들어갔죠? 아, 님 신고요.
예?
아니, 자동차도 지나갈 길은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이거 벽을 세우면은 이건 아니죠. 진짜 삽 사용하시니까 삽삽하네.
아,
아, 올동님 진짜 오늘은 져드리려고 했거든요. 밑에서 삽 들고 막 존버하시는 거 보고 절대 지면 안 되겠다는 느낌을 얻었어요. 이건 아니잖아요. 에?
옵니다.
아, 그러면은 마무리할게요.
아, 제가 마무리할게요. 예, 마무리는 제가 딱.
이거 진짜 지면 안 돼.
일로 오시고. 아, 님, 이렇게 하는 건 반칙이죠.
저리 가시고. 세상에 반칙은 없어요.
잠깐만, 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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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나다라 따. 예? 타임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 잠깐만.
네네네. 따이! 뭘 타이밍을 해. 그냥 낫으로 썰어버려. 따이!
아, 님!
찌릿찌릿! 스. 잠깐만 하자면서 스나이퍼 꺼내는 당신은 비겁하다. 자, 그러면 오늘 전기톱 프리즈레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원하게 전기톱으로 갈리는 거 괜찮았나요? 네, 여러분도 재미있으니까 전기톱을 한번 시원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Adiós!